자, 이번에는 뭐 그림이 하나 나왔네. 근데 오른쪽 그림은 그러면 이제 한번 딱 쳐다보고, 이 그림 밑면이 직각삼각형이고, 그렇군. 부피가 요만큼인 삼각기둥이다. 아, 부피가 3a 3제곱 b 마이너스 a b제곱 이렇게. 부피라는 것은 밑넓이, 그죠? 밑넓이 부피라는 것은 밑넓이, 기둥에서는 그렇게 하는 거죠, 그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근데 밑넓이가 먼저 구하셔야죠. 그러니까 밑넓이는 얘랑 얘랑 곱해서 삼각형이니까 2로 나눠야죠. 그러니까 2분의 3 뭐 AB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맞죠? 거기다가 곱하기 높이야. 근데 물어보는 걸 뭘 물어봤어? 높이를 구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높이를. 그죠? 그럼 우리 뭐 그냥 해주면 되죠, 뭐. 얘하고 얘하고 곱해서 나왔으니까 이 좌변에다가 요것을 나눠주면 되지. 그럼 내가 나누니까 자, 3a 3제곱 b 마이너스 a b제곱 이렇게 나누기 누구? 2분의 3ab 이렇게 쓸게. 는 높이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요것만 하면 되잖아. 우리가 훈련한 대로. 자, 계수부터 먼저 해. 우선 얘를 갖다가 여기다가 먼저 한번 해볼게. 3 나누기 2분의 3이야. 그러면은 3 곱하기 3분의 2잖아. 약분하면 2 남죠? 그래서 계수는 2. A가 3개에서 여기 1개 빼는 거야. 나누기니까. 그러면 2개 남어. 그럼 B는 사라지고 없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여기 얘를 갖다 이쪽에다가 한번 하는데 여기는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마이너스 1 나누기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3분의 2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고 A는 사라지고 B 하나 남는 거지. 이게 높이야. 이게 높이. 찬찬히 이렇게 하면 되지. 우리 지수법칙 연습했잖아요. 그죠? 됐어요.